됐어.
열,
열. 요즘에 한국인들 근데 뉴비가 갑자기 많이 보이네요.
열,
응. 그래서 그런가?
쏘알이네요?
저는 스나를 쓰겠습니다.
어떤, 어떤, 어떤.
스나총이고. 제가 먼저 할 겁니다.
이렇게, 파.
안 돼!
너, 오!
놓쳤어! <laughs>
오씨, 내가 하는지 똑같이 하네, 쟤. 씨.
똑같이 쐈는데. 아. 나와라, 한 마리 더 나와라. 내가 먹을래. 어, 뭐야. 아! 럽샷.
계단 내려왔다.
저희 베이스 왔어요, 하나?
아, 씨. 너무 못 맞춰. 아,
아, 미친! 빨태 하나.
네, AX. AX. 그 있잖아.
어? 개인 레이더 이쪽에 날라다니는데? 왜 여기 날라다녀? 미쳤냐?
쟤 그냥 쪼고 있네, 중앙을. 전피갑탄이다.
아,
너를 죽여주겠어. 새끼, 새끼.
아, 쏴기, 쏴기, 쏴, 쏴기.
왼쪽으로 다 온다, 왼쪽으로 다 와요, 지금.
그럼 나는 오른쪽으로 도망쳐야지. 아저씨!
그래야지.
<laughs> 확산탄, 매너.
와, 확산탄 뭐야?
이랬는데요.
와, 스나, 이씨, 카비, 이씨. 아, 못 같은 거.
뭐야?
저 장전하는 거 보고 막 달려들던데? 그러면서 죽었어. <laughs>
아,
지금 드론 맞으신 거 아니야? 공격 헬기라고 드론은 맞나?
누구세요?
애송이들. 그럼 내가 공격 헬기를 물어보도록 하지.
죽어주세요.
오지마!
<laughs> 오케이.
그걸 이제 아셨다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
그러니까, 이제 약간,
야! 나이스 맨.
이 녀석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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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와, 얘네 뭐야, 미친?
왜요, 왜 그래?
A, A, A.
지금 A. Yes. A에서 지금 판자촌 한 명 죽었습니다.
환자촌이 어디예요, 근데?
지금 C 한 명. 나 저 총알이 없는데 어쩌죠? 그럼 호버젯을 불러야지. <laughs>
저랑 싸우고 있을 때 죽을 뻔했습니다. 잡아버렸습니다.
뭐야?
살려주세요! 나쁜 놈들아. 애들 다 C에 있어요, C.
하나,
와, 이걸 못 잡네. 조졌다. 잉!
제대로 쓴맛을 보여줬군. 솜씨는 여전해.
아, 왜 이렇게 배고프지?
저건,
먹어야 돼.
아, 푸드코트 갔다 왔는데.
나도 저녁 먹었는데!
와, 우리.